머위 효능과 부작용. 머위는 쌍떡잎 식물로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서 지역에 따라 머우, 머구라고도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봉두채라고 하는데 암수 땅그루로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암수그루 꽃색깔이 다른데 숫그루의 꽃은 옅은 노란색이며 암그루의 꽃은 흰색에 가깝습니다. 잎자루와 꽃, 이삭은 산채로서 식용하고 줄기는 나물로 무쳐서 먹으며 잎은 쌈이나 장아찌를 담가 먹기도 합니다. 머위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 머위에는 베타카로틴, 퀘르세틴, 비타민C 등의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평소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의 노화 및 산화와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머위의 항산화 능력은 여러 연구를 통하여 검증이 되었습니다. 심혈관 개선. 머위를 평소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우리 혈관 속에 쌓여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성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어 혈액이 통과할 수 있는 통로를 넓혀줌으로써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하여 고혈압이나 심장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 머위에는 천연 항암제인 퀴르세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퀘르세틴 성분은 탁월한 항암 효과가 있으며 암으로 인한 통증도 완화하는 데 유효합니다. 흡연자들에게 퀴르세틴 성분을 투여한 결과 췌장암 발병률이 23%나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머위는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머위 추출물이 정상세포의 생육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암세포의 생육은 크게 억제시킨 것으로 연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변비 개선. 머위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이를 꾸준히 섭취할 경우 장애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숙변 제거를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 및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전반적인 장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간 건강. 머위에는 풍부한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어 만성간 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성간염은 간경변증으로 이는 간암으로 진행될 확률이 있는데 질병의 정도에 따라 혈액 속의 베타카로틴의 농도가 변화한다는 것이 밝혀졌고 이러한 원리에 따라 일본에서는 만성간질환 환자에게 베타카로틴을 투여한 결과 간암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부작용. 머위의 잎은 독성이 없어 특별한 부작용이 없습니다. 동의보감에 의하면 머위는 독성이 없고 평온하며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쓴맛이 강해 소화기가 약한 사람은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열을 가해 삶거나 데친 후 우린 후 먹는 것이 좋습니다.